별나게 조화롭고 유별나게 맛 좋다는 이색 닭요리. 특별한 메뉴만큼이나 만드는 과정 또한 특별한 맛고 정성까지 더. 닭고기에 입힐 소스에 남다른 비법이 있다는데,
나무, 헛개 14, 5가지를 넣고 6시간 정도 끓입니다.
보기에도 좋은 닭이 먹기에도 좋도록 긴 시간 공을 들여 탄생한 양념. 이 소스가 닭고기에 고스란히 스며들어야 되는 이유가 있단다.
누린내도 없어지고 육질도 좋아지고.
숙성시킨 닭고기에 튀김가루 대신 매콤한 카레가루를 입혀 아삭하게 튀겨내는 것도 이 집만의 남다른 레시피. 튀겨진 닭고기의 색깔을 입힐 소스 역시 퓨전에 걸맞는 이색 그 자체다.
태국식 파타야 소스라는 건데요. 어찌 보면 닭볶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쌀국수에 신선한 홍합 곁들여지고 닭튀김과 함께 뜨거운 물로 혼연일체가 되도록 볶아주면 홍조띤 매콤한 해물 팟타이 치킨이 완성된다. <laughs> 군침이 절로 돌아, 절로 돌아. 아이고.
일단 주요 메뉴는 팟타이 치킨이랑 까르보나라 치킨이 있는데 메뉴 다양성을 위해서 앞으로도 몇 개 더 개발 중에 있습니다.
스파게티에서나 맛볼 수 있었던 고소하고 담백한 까르보나라 소스가 닭고기와 만나는 별나고도 기념비적인 순간. 시작이 반 상상을 넘어 이제는 손님들이 직접 맛볼 수 있다.